어린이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음악 수업 선생님과 이학습터에서 6학년 1학기 때 하는 마지막 음악 수업을 여러분들한테 이제 보여주려고 이렇게 녹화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선생님이 1학기, 한 학기 동안 여러분들에게 음악이라는 과목을 전담해서 우리 6학년 친구들한테 가르쳐 줬었는데 좀 어려웠죠. 선생님이 좀 내용을 어렵게 가르치기도 했고, 그 다음에 별로 안 알고 싶은데 지루한 내용을 막 선생님이 계속 길게 얘기해서 좀 지겹기도 하고 듣기 힘들고 그렇기도 했죠. 그런데 어쩌겠어요. 여러분 선생님이 나인걸. 그리고 나는 여러분들한테 그걸 가르쳐주고 싶은 사람인걸. 그리고 야, 그럼 나 같은 사람이 어디 또 이렇게 음악 수업을 해줄 수 있는 줄 아니? 나중에 중학교 가고 고등학교 가면 뭐 더 훌륭한 음악 선생님이 계시겠지만은 또 이렇게 음악을 전문적으로 가르칠 수 있으면서도 또 배꼽 빠지게 재미나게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흔치 않단다, 얘들아. 그러니까 좀 재미없고 지겹고 이랬어요 하는 마음이 일랑 2학기 때 선생님이 좀 쉽게 가르쳐 볼게 라는 말은 하지 않을게. 2학기 때도 뭐 만약에 원격 수업을 계속하게 된다면 난 또 이렇게 가르칠 거예요. 만약에 전면 등교가 일어나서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학교를 나오게 돼가지고 음악 수업을 나랑 못 배운다면은 뭐 여러분 담임 선생님한테 이제 원하는 대로 배우세요. 그렇지만 나한테 배우는 이상은 계속 그렇게 할 거란 이야기를 1학기 마지막 한 학기를 마무리하면서 또 당부를 합니다. 왜냐면 다음 학기 때 또 할 수 있으니까요. 응, 그러니까요. 만약에 날 만나기 싫거든 기도하세요. 하늘에 코로나에 제발 끝나라. 그래가지고 학교 맨날 나올 수 있게 해주세요. 그렇게 얘기하세요. 응. 아무튼 자, 오늘은요 음악교과서 38쪽 39쪽이고요. 세계 여러 나라의 민요를 공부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오늘 공부하게 될 민요는 총 6곡이에요. 영국, 중국, 남아프리카 공화국, 뉴질랜드, 그다음에 미국, 페루 이렇게 5개의 나라인데요. 이 나라가 하나하나 하나 각 대륙에 속해져 있어요. 우리가 사회 6학년 2학기 사회 1단원을 이제 여러분들이 새학기가 돼서 공부하게 되면은 전 세계 지리를 공부하게 됩니다. 5대양 6대주라는 개념을 배우게 돼요. 세계의 큰 6개의 대륙과 큰 5개의 바다가 있다는 걸 배우게 될 텐데, 요게 음악 교과서에 1학기 말에 먼저 쏙 나오게 되네요. 이게 참 이 교과서를 이렇게 지혜롭게 만든 사람이 2학기에 넣어놨으면 사회 공부를 하고 이 음악을 배웠으면 더 잘 배웠을 텐데 음악이 요게 먼저 나왔네요. 아무튼 유럽, 아프리카, 아시아, 오세아니아, 북아메리카, 남아메리카 이렇게 6개의 대륙에서 대표되는 그 나라의 민요를 이렇게 오늘 공부를 해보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 나라의 민요의 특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고, 그 민요의 특징과 음악적인 어떤 감상을 선생님과 함께 들어보면서 나누지는 못하겠지. 감상을 나누지 못하고 내가 일방적으로 나의 감상을 여러분들한테 주입시켜 줄 거야. 왜냐? 원격 수업이잖아. 내가 니들한테 어떻게 듣겠니? 어떻게 나눠주겠니? 나눔을 너네들한테 받겠니? 내가 나누는 걸 그냥 들으세요. 그렇게 오늘은 수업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보면은 세계 여러 나라의 민속 악기들이 있어요. 그 나라에서 사용하는 고유한 전통 악기들이거든요. 우리나라에도 우리나라의 전통 악기인 국악기들이 있잖아요. 뭐 가야금, 장구, 뭐 꽹과리, 징이랑 뭐 장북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국악 선생님이랑 같이 재미나게 배웠지, 사물악기들. 그리고 국악 선생님이 원래는 1학기 중에 본인의 전공 악기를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주고 싶었었는데 한번 소개해 주고 싶었는데 그게 2학기 개학하면은 그렇게 일정이 이제 변경이 됐어요. 아무튼 전통 악기 우리나라도 있는 것처럼 다른 나라들에도 전통 악기들이 있어요. 그게 오늘 여기 지금 39페이지 아래쪽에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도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요, 오늘 음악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해야 할 중요한 과제, 학급 홈페이지 댓글 과제가 있어요. 뭐냐면 요겁니다. 학급 홈페이지 과제는 오늘 음악 교과서 38쪽, 39쪽을 공부하고 나면은 방금 소개했던 6개의 나라, 세계 여러 나라 중 그 6개의 나라 음악 중에서 한 가지 곡을 고를 거예요. 골라서 그 음악의 특징 또는 그 음악의 감상평을 여러분들이 댓글에다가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요 다음 영상에서 6개 나라의 민요를 들려주고 그 민요의 특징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줄 거거든요. 잘 기억하거나 잘 기록을 해주셔야겠죠. 음악 교과서에 기록을 해주시면 될 거예요. 음악 교과서에다가 각 나라의 민요의 특징을 이렇게 선생님 수업하면 여기다가 미국이네 막 써야지. 그 다음에 영국이네, 영국 어떻대, 이 Greensleeves 어떤지 써야 돼. 그래서 쓰세요. 좀 써놓고 기록을 해두신 다음에 그것을 댓글에다가 써주시던지, 아니면 요 기록한 거 말고 나는 나의 느낌이 중요해. 그러면 여기 아프리카 음부베라는 곡이네. 음부베 너무 신이 났다. 신나네. 뭐 몸이 들썩들썩 거려서 어깨가 막 절로 흔들렸어. 이런 것들을 글로 쓰세요. 댓글에다가 써주시면 그게 오늘의 댓글 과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잠깐 끊고 올게요. 38쪽 39페이지를 펴시고요. 요 다음 이제 그 대륙별로 노래를 한번 한 가지씩 들어볼게요.